안녕하세요, 바이키 양재점입니다. 오늘은 티티카카 큐브 XY 모델 신규 색상이 입고되어서 이 영상을 촬영합니다. 자, 보시면 오렌지, vivid orange, 바이올렛, 그리고 티탄 색깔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티탄 색깔, 그리고 이 색상은 forest green입니다. 자, 기존에 저희가 영상은 많이 올렸죠? 큐브 X 16인치, 큐브 Y는 20인치. 요즘에 재고가 조금씩 꾸준히 입고가 되어서 색상별로 입고가 조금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신규 색상이 또 입고가 되었습니다. 이 색상들은 보시면 쨍한 오렌지, 보시면 vivid orange이고요. 그 다음에 바이올렛, 요런 핑크 계열의 색깔이 잘 없죠. 그래서 이 바이올렛 색깔이 입고가 되었고요. 그리고 이 모델은 프리미엄 컬러입니다. 프리미엄 컬러답게 조금 느낌이 있습니다. 네, 이 티탄 색상인데요. 보시면 거의 low lacquer, 그러니까 도색이 거의 안 되어 있는 것처럼 약간 pure metal 그런 느낌이고요. X도 티탄 색깔이 입고가 됐고 Y도 티탄 색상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이 모델들은 프리미엄 컬러답게 일반 컬러보다 금액이 약간 더 올라갑니다. 많이 올라가진 않고요. 두 모델 다 70만원대로 보시면 되고요. 자, 이 컬러는 forest green. Green 계열이 엄청 많죠. Melon green, dark green, racing green. 그 중에 또 green이 하나 추가됐습니다. 이 컬러는 forest green 색상이고요. X는 세 가지 색상, Y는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추가 입고되었습니다. 이 컬러들은 매장에 오시면 실물 보실 수 있으시고요. 구매도 바로 가능하십니다. 네, 주말만 되면 거의 다 나가긴 하지만 그래도 계속 재입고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모델 스펙들은 기존에 많이 설명을 드려서 다 아시겠지만 그래도 설명 한번 드릴게요. 폴더비 뒷변속기 들어가고 9단 기어 세팅입니다. 자, 핸들 보시면 이렇게 그립도 좀 널찍하게 편안하게 들어가 있고 LT 변속 레버, 원터치 변속 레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벨은 기본이고 안장은 브라운 컬러. 모델 색상에 따라서 실버 parts가 들어간 게 있고 이렇게 블랙 parts가 들어간 게 있습니다. 이 forest green 색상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블랙 parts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티탄, 이렇게 바이올렛 이런 색상은 또 실버 parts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Vivid orange는 블랙 parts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저희 전시장에 보시면 버건디, 얘는 실버 parts, 티탄은 아까 보셨겠지만 실버 parts, dark green 얘도 실버 parts, racing green 실버 parts, red는 블랙 parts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자, 이게 뭐냐, 네이비는 블랙 parts입니다. 자, 이렇게 색상에 따라서 parts들이 약간씩 바뀌는데요. 색상이 요거 desert는 실버 parts입니다. 자, 지금은 색상별로 색상이 또 추가된 것도 있고 새롭게 입고된 색깔도 있고 기존에 있었던 색깔인데 재입고된 색깔도 있고 선택지가 많습니다. 매장에 오셔서 한번 실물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색상으로 고르셔서 선택하셔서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티티카카 큐브 X, Y 신상 컬러에 대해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